방금 전 기사에서 보신 바와 같이 지역사회에 은밀하게 스며드는 신천지와 이를 막고자 하는 지역사회 사이에서 갈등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에 침투하려는 신천지의 꼼수 확산 방식, 어떤 형태가 있는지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감리교 이단 피해예방센터장 차재용 목사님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먼저 전국적으로 신천지 건축물 매입 시도, 이게 규모가 어느 정도인가요?
2020년 코로나 당시 전수조사 기준으로 보면 신천지 교회 건물 또 본부 이런 곳들이 한 84군데 정도가 존재하고요. 지파 성전이나 지역 교회급의 경우에는 이제 기존 교회를 매입하거나 이러한 방법을 사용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역사회의 눈에 드러나지만 센터나 위장교회 등 임대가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수시로 이전 및 명의 변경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확인이 사실상 어려워 보입니다. 현재 신천지 건물 중 약 절반 정도만 종교시설로 등재되어 있다 보니까 종교시설의 용도가 아닌 곳은 교육시설, 또 연구시설, 업무시설이나 사무시설 등으로 등재되어 있고 요즘에도 지금 신도들에게 100만 원씩 헌금하라는 이야기가 있다 보니까 계속적으로 부동산 매입을 진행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신천지가 계속해서 규모를 키워가고 있다는 건데요. 우리나라는 이 헌법에서 종교의 자유를 보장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신천지 건물 매입하는 시도 자체의 문제를 제기하기는 좀 어렵겠지만 절차상의 문제는 또 없을까요?
예, 맞습니다. 물론 헌금이나 건물 매입 시도 자체가 법적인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다 보니까 법적 구속력으로 막을 수는 없습니다. 다만 신천지의 부동산 매입 방법과 사용 등이 부동산 실명제법 위반이나 학원법 위반, 또 배임이나 횡령 등 기존 현행법 위반을 하는 부분들에 집중을 해서 봐야 된다고 봅니다. 신천지뿐 아니라 한국 교회가 이단으로 규정한 다른 종교 단체도 문제가 심각해 보입니다. 하나님의 교회의 경우 자산으로 돼 있는 건물만 약 400여 개가 되는데 이 재산적 가치만으로 봐도 약 5조 원 정도가 되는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 같은 경우는 특이점이 있는데 하나님의 교회 교육관을 이제 총회장 김주철 개인 명의로 이제 임대 작업을 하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제 이런 문제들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고 과천과 지금 하남의 경우 지역사회에서 반대 시위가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구체적인 대처 방안을 이 지역 주민들이 잘 모른 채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는 이야기들을 듣고 있습니다. 또 다른 이단인 그 기독교 복음 선교회 JMS 같은 경우는 JMS 명의 목사나 또 신도 개인 명의로 이렇게 건물을 확보하고 이후에 빚을 갚으면 교단 명의로 돌리는 이러한 방식으로 해서 재산을 축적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지금 말씀해 주신 한국교회 주요 교단이 이단으로 결의한 단체, 신천지, 또 하나님의 교회, JMS 등이 건물 확보 과정에서 합법적인 방법보다는 편법적인 방법을 주로 더 사용한다라는 이야기신 건데, 신천지 건물 확보 방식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자, 그럼 건물 확보를 위해서 이들 단체들이 부리는 꼼수, 대표적인 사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지역적인 갈등을 피하기 위해서 건축이나 거점 진행하기 위해서요, 여러 가지 꼼수를 쓰는데 대표적인 게 자신들의 정체를 숨기고서 차명으로 기존 교회를 매입하는 방법이 있고, 또 한 가지는 기존 건물을 매입해서 용도 변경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신도 이름으로 차명 거래를 해서 교회 건물인 종교시설을 구입한다거나 또는 기존 건물을 매입해서 용도 변경을 시도한다는 건데요. 이런 차명 거래 행위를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일단은 이러한 부분들은 이제 지역 주민을 기망하는 행동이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지역의 반대를 순리적으로 풀지 못하다 보니까 신도의 이름을 앞세워서 건축물을 확보하는데 이것만 보더라도 이제 종교시설로서는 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고양시 일산 동구 풍동에 있는 A 물류센터의 경우는 2017년도 김모 씨라는 당시 신천지 총무 명의로 매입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당시 그 감리교 이단 피해 예방센터의 경우 이제 고양시와 이 부분을 함께 막았는데요. 지난 2023년도 또다시 종교시설 용도 변경 문제가 발생하면서 현재 이제 비상대책위원회를 꾸리는 대처 과정에서 이제 지원하고 있습니다. 현재 A 물류센터의 소유자인 김모 씨는 신천지 소유가 아닌 본인 개인 재산이라고 주장하고 있으나 종교시설로 계속적으로 이 용도 변경을 하는 것과 또 계속적으로 사용하는 것을 보고 신천지가 실사용자라고 하는 것도 시몬지파에서 지금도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신도를 앞세워서 차명 계약 후에 신천지로 명의를 돌리는 경우에는 이 평택의 경우에도 있는데요. 신천지 신도가 자신의 정체를 철저히 숨기고 교회 건물을 이제 매입을 하게 되었죠. 이후 논란이 돼서 제3자에게 다시 재매도 후 신천지가 매도하는 식의 이러한 재산 축적을 한 이런 내용들이 사실 되게 많이 있고요. 그 이외에도 수십 년 전서부터 이렇게 해왔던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일반 건물을 매입해서 종교시설로 용도 변경을 하는 방식을 사용한다라는 건데, 아예 종교시설 용도 변경이 필요 없는 교회 건물을 매입하는 경우도 있었을까요?
네. 앞서 말씀드렸던 평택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또 신천지 측의 주장에 의하면 신천지 마산교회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이제 반대를 막기 위해서 연수원으로 건축했다고 합니다. 이제 신천지 담당자의 증언에 의하면 브로커 통해서 건축 후에 연수원 건물을 종교시설로 용도 변경을 진행했다고 하는데, 상식적으로 왜 이렇게 할까 생각할 수 있지만 전체적으로 볼 때 이제 신천지 측에서는 종교시설 용도 변경하는 것에 반대를 겪고서 이것을 진행하는 것보다 이러한 식으로 꼼수를 부리는 것이 시간적인, 물질적인 훨씬 더 이득을 본다라고 생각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종교시설로 용도 변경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지역 주민들의 반대가 있게 되니까 아예 처음부터 종교시설인 건물을 구입한다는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럼 교회 건물을 매매할 때 신천지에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다면요?
이 부분이 참 어려운 부분인데요. 먼저 계약서 등의 이제 단서 조항의 이단 등의 문제가 되거나 부동산 실명 위반 등의 문제가 발생할 경우에 모든 법적 부분을 책임지게 하는 계약의 내용 등을 이제 표준 계약서로 좀 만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또 이런 문제가 발생할 경우에 지역사회가 함께 나서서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사실 막연한 두려움 가지고서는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고 대부분 이렇게 계약이 됐다 그러면 감추거나 쉬쉬하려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지역사회가 함께하면은 이러한 신천지의 꼼수를 충분히 막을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전문 기관들을 통해서 자문을 구하는 게 어렵거나 힘들지 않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끝으로 지금 말씀을 해주셨지만 신천지의 전국적인 확산세를 막기 위해서 한국교회 꼭 당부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으시면 한 번 더 전해주시죠.
사실 이 문제를 함께 한다면 충분히 막을 수 있고요. 지역사회나 교회가 이제 하나의 생각을 가지고서 일을 진행한다면 충분히 이 부분에 대해서 해결을 할 수 있습니다. 일산의 경우에서도 그렇고 과거의 인천의 경우에서도 충분히 이러한 일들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만 한다 그러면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감리교 이단 피해 예방센터 차재용 목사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목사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